이 집의 첫인상, 넓은 정사각형 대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뛰어놀기 좋은 넓은 마당이 펼쳐져 있고 왼쪽에는 별채가 하나 있어요. 이 공간은 바베큐장이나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눈에 띄는 점, 대지 주위에 울타리를 나무로 조성해서 안전한 공간을 확보한 점도 포인트입니다. 개방적이면서도 프라이빗한 공간 확보가 가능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면 제일 먼저 높은 층고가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천정은 원목 마감을 해서 따뜻한 감성을 더해줬고 하얀색 조명이 은은하게 공간을 감싸면서 분위기가 한층 아늑합니다.